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도 싱싱한 새꼬막이 나왔습니다. 날씨가 좀 더 풀렸기 때문에 기존보다 새꼬막 크기가 좀 더 커진 걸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대씨알이고요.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새꼬막입니다. 저희 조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새꼬막이에요. 특히 새꼬막으로 비빔밥 해 먹으면 밥도둑입니다. 지금 보신 화면은 통영 양식굴입니다. 한 봉, 통영굴 한 봉지하고 매생이 두 재기하고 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통영굴 한 봉지는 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따로따로 판매도 가능합니다. 지금 또한 자연산 해삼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완도에서 가져왔고요. 완도 자연산 해삼은 정말 몸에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그만큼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고, 가리비입니다. 가리비는 치즈에 얹어 먹어도 너무나 맛있고요. 제가 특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 살이 꽉 찼고요. 정말 정말 설날에도 많이 나갔고 온 가족들이 주말에 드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또한 뿔소라는 회로도 가능합니다. 뿔소라는 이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원, 자연산이고요. 완도에서 가져온 뿔소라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